이번 시간부터는 양도소득세 관련해서 가장 많이 실수가 있고 세무조사가 진행이 되고 세금이 많이 추징되는, 많은 분들이 잘 모르겠고 편법으로 세금을 안 내려고 애를 많이 쓰셨는데 어떻게 세무조사하면 걸리는지, 어떻게 하면 이런 것들을 피해갈 수 있는지 몇 가지 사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공부상 용도가 업무용 시설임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이걸 주택으로 활용을 하고 있다면 주택으로 볼 수 있는 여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1세대 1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기 위해서 주택이 아닌 것처럼 해서 세제 혜택을 받으신 분들이 꽤 많으세요. 이때 어떻게 하면 세무서에서 알고 어떻게 하면 이런 조사를 피해갈 수 있는지를 이번 시간에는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주택으로 보느냐 보지 않느냐 가지고 1세대 1주택 혜택을 볼 수도 있고 안 볼 수도 있기 때문에 고민들을 많이 하세요. 사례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2015년도에 아파트를 하나 매입을 해서 온 가족이 거기서 거주를 하면서 살고 있었어요. 이분들은 한 개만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을 충족을 하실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다가 한 3년 뒤에 오피스텔을 하나 매입을 했는데 이 오피스텔이 주거용 오피스텔일 수도 있고 상업용 오피스텔일 수도 있는 그런 건물이었어요. 이분들은 고민을 하다가 사실상 이 오피스텔이 주거용으로 사용을 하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임차인하고 계약을 했을 때 전입신고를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우리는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할 것이다 라고 해서 주거용이 아닌 업무용 오피스텔로 보고 계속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러다가 10년이 지난 시점에 이 집을, 아파트를 12억 원에 매도를 하게 됩니다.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은 2년 보유하면 되고요. 조정대상 지역 취득 당시가 아닌다면 보유만 하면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을 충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12억 원 전부에 대해서 양도소득세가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 오피스텔이 하나 있었던 거죠. 이 매도인 같은 경우에는 오피스텔은 전입신고도 하지 않았고 사업자 등록증에 있는 상태에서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하고 부가세도 납부를 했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양도소득세 1세대 1주택 비과세 신고를 하셨던 거죠. 여기서 어떤 부분에서 걸렸을까요? 첫 번째, 거래를 했을 때는 문제가 없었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했던 세무서에서는 실제 임차인을 찾아갑니다. 보통 많은 분들이 임차인까지 찾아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분이 만약에 1세대 1주택이 아니라 1세대 2주택이었다면 부담했을 세금이 1억 5천만 원이나 됐어요. 그럼 세무서 입장에서는 세수 확보 차원에서도 검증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특히나 1세대 1주택은 비과세 부분도 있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있기 때문에 세제 혜택이 가장 많고 양도소득세 관련해서 지적사항도 가장 많은 부분이에요. 이분이 걸렸던 이유는 굉장히 단순하면서도 디테일하지 못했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걸린 거예요. 임차인과 실제 면담을 했고 이 임차인이 여기에 거주를 했었다라고 현장 실사를 나왔을 때 이미 다 얘기를 한 상황입니다. 또 문제는 이 오피스텔이 세법에서 말하는 주택의 용도로 볼 수 있느냐인데 사실상 별도의 출입문이 있고 화장실도 있고 취사도 할 수 있고 이러한 공간이라면 세법에서는 업무용이 아니라 주거용 주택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공부상 오피스텔이든 레지던스이든 상가든 이거는 상관하지 않아요. 실질적으로 주택의 용도로 쓸 수 있는지, 사람이 여기서 이제 먹고 자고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보게 되어 있어요. 추가로 세무서에서 의심을 샀던 이유는 또 하나 더 있는데요. 이분이 주거를 하다 보니까 전기세하고 수도세가 많이 나왔던 거예요. 우리가 아시다시피 오피스텔이라는 공간이 업무용으로 쓰고 있으면은 사실상 전기세도 그렇고 샤워를 한다거나 그게 아니면 많이 나오지 않겠죠. 그런데 업무용으로 쓰는 것보다 훨씬 더 전기세와 수도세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세무서에서는 그걸 조금 의심을 한 상황이죠. 거기다가 임차인까지 만났던 거죠. 여기서 하나 정리하고 갈게요. 대부분 오피스텔인데 주거용으로 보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꼭 체크하는 두 가지가 있어요. 그 첫 번째는 전입신고를 하지 않는다. 전입신고를 하면 추가 부가세에 관련해서 세금을 더 얻는다. 그래서 월세를 높이는 경우가 있어요. 두 번째는 전입신고는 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보통 일반인들이 세금에 관한 내용을 모르다 보니까 연말정산을 할 때 연말정산 관련 세금이 많이 나오면 그 다음에 뭘 보냐면 내가 지불한 월세에 대해서 월세 세액공제를 받겠다고 연말정산 신청을 하는 거죠. 그럼 거기에 임대차 계약서에 있는 임대인의 주민등록번호가 들어가고 내가 월세를 얼마를 줬는지가 기재가 되게끔 되어 있어요. 그럼 그 내용을 크로스로 체크를 하면 이분은 월세로 주거용으로 해당 오피스텔에 거주를 하고 있는 거를 세무서가 당연히 알게 되는 거죠. 이 두 가지 내용만 봐도 이 임대인은 내가 갖고 있는 아파트뿐만이 아니라 오피스텔에서 추가적으로 수익이 창출되고 있음을 세무서에서 알게끔 자료를 방치한 게 되는 거죠. 이 임차인이 걸렸던 또 하나의 이유가 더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 임차인이 전입신고를 서로 안 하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주소지를 저 멀리 친척집에다 해놓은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 오피스텔 근처에 이 임차인이 거주를 하고 있었고 만약에 주민등록상 거주지가 실질 거주지가 친척집이라면 본인이 다니는 회사하고 거리가 너무 멀어서 실질적으로 출퇴근을 할 수 없는 거리에 있었기 때문에 가공의 주소에다가 주소지를 이전을 한 거고 실질은 이 오피스텔에 거주하고 있었다. 그리고 이미 임차인이 사실관계까지 확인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분은 1세대 1주택이 아니라 1세대 2주택으로 봐서 1억 5천만 원이나 되는 세금을 토해내게 된 거죠.
자, 이 사례를 보고 여러분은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셨나요? 우선 법에서 하지 말라고 하는 건 안 해야겠지만 그래도 세무서에서 조사가 나올 때 주의해야 할 사항은 총 3가지입니다. 첫 번째, 전입신고는 반드시 하지 않는다. 두 번째, 연말정산할 때 월세 공제를 받지 않게끔 구두상, 문서상 약속을 받아둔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는데요. 세 번째, 임차인이 주민등록상 거주지가 본인이 근무하는 회사 근처에 두게끔 하고 지금 현재 다니는 회사와 가장 가까운 곳에 주소지를 둬야지 멀리 출퇴근을 할 수 없는 위치에 주소지를 둔다면 이건 100% 의심을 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총 3가지만 주의를 하신다면 오피스텔을 임대를 뒀을 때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못 받는 사항을 막을 수 있습니다. 체크포인트입니다. 소득세법상 주택이란 허가 여부나 공부상의 용도 구분과 관계없이 세대의 구성원이 독립된 주거생활을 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어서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하는 건물을 말합니다. 따라서 공부상 주택이 아닌 오피스텔, 레지던스, 근린생활시설도 독립된 주거가 가능한 구조를 갖추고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한 경우에는 소득세법상 주택에 해당합니다.